You're keeping me on. Yeah, I'm strapped in, stuck in a song you can't turn off. Like a merry-go-round, my head is spinning. I see you up and about. I'm sure as hell not.
안녕하세요, 서울라이트 제제입니다. 오늘 학생들을 위한 기초 메이크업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남학생, 여학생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자연스럽고 쌩얼 같은 꾸안꾸 메이크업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꾸안꾸 메이크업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전 이번에 알았습니다. <laughs> 일단 트러블 관리가 있으면 가리는데 급급해지기 때문에 이게 얇고 자연스럽게 커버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트러블 관리의 팁을 몇 가지 드리려고 하는데요. 트러블 위에는 스킨케어든 메이크업 제품이든 되게 조심해서 발라야 돼요. 자기 피부 타입에 맞는 제품을 찾아야 하는 것도 물론 있고, 그 다음에 잘못된 방법으로 내가 하고 있지 않은가도 한 번씩 꼭 유념해서 보셔야 합니다. 일단 제가 트러블 관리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중에 첫 번째는 식단 관리입니다. 확실히 밀가루나 탄수화물이 여드름에 자극을 준다고 많이들 하는데, 그래서 저는 확실히 느꼈던 게 뭐냐면, 제가 탄수화물 다이어트를 했을 때 뭐 몸무게도 변화가 있었지만 제일 큰 변화는 피부가 많이 좋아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요 부분, 이 식단 부분이 정말 피부에 중요한 부분이구나, 이걸 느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건 탄수화물이나 밀가루를 최대한 멀리 해라. 요게 저의 첫 번째 트러블 관리이고요. 두 번째는 각질 제거입니다. 어, 피부과를 가게 되면은 제일 먼저 하는 단계가 각질을 먼저 제거하는 단계거든요. 각질이 많이 쌓여 있으면은 아무리 좋은 제품을 발라도 그게 흡수가 되지 않으니까 바르나 마나한 상황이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일주일에 일, 이 회 정도 정말 각질 제거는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해주고 있는 편입니다. 각질 제거가 옛날에는 스크럽류의 제품들이 많았는데 요즘에는 이런 필링 젤 타입의 저자극 제품들도 많이 나와 있어요. 이 제품은 닥터프로그의 컨트롤톡스 필링 젤 제품이고요. 이렇게 젤 타입의 제품을 그냥 얼굴에 발라두면 한 일 분 있다가 이렇게 마사지를 하면 각질이 녹아 나와요. 제가 테스트로 몇 번 사용했었는데 되게 부드럽고 저자극으로 각질 제거를 할 수 있어가지고 아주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각질 제거를 꾸준히 하시다 보면은 왜 내가 각질 제거를 해야 하는지 아시게 될 겁니다. 트러블에도 되게 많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각질 제거는 주기적으로 꼭 하시길 권장합니다. 어? 나 각질 나와. <laughs> 이거 보이시나? 우와, 이걸로 때밀어도 되겠다. 어, 신기해. 나 손에 한 건 없거든요? 안 보이나?
제가 모아서 보여드리기 좀 그러니까 가방이 무거워서 일단 가방은 좀 벗고, 이거 뺀다고 학생 안 같거나 그래 보이진 않죠? 이거 좀 더 풀어야 돼. 그래야 멋있는 고등학생이라고. 노는 오빠 말고 저는 말없이 조용하고 멋진 오빠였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각질 제거만큼 정말 이제 세안 단계도 중요하잖아요. 세안은 본인 피부 타입에 맞는 제품들을 잘 찾으셔야 돼요. 저도 되게 여러 개를 테스트하고, 아, 이 제품을 썼을 때는 되게 많이 건조하다, 이 제품을 썼을 때는 좀 안 씻기는 것 같다를 많이 테스트해서 찾아내는 편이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많은 분들이 건너뛰시는 단계입니다. 바로 요 화장솜으로 얼굴을 닦아주는 단계인데 이걸 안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해서 그냥 토너 이렇게 손에서 이렇게 바르면 제가 봤을 때는 좀 의미 없는 화장품 낭비지 않을까. 화장솜에 이런 토너, 저 이거는 닥터프로그의 아쿠아포린 부스팅 토너인데 이 제품으로 제가 얼굴 피부를 한번 닦아볼게요. 진짜 술 먹고, 아, 술 얘기는 학생 메이크업이니까 하지 않을게요. 공부 열심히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자려고 씻고 하면 너무 피곤해도 이걸로 꼭 닦아줍니다. 세안을 하고 나서도 이렇게 닦아내면 노폐물들이 많이 묻어나오거든요. 제가 보여드리기는 좀 그렇고 보여드릴까요? 이게 잘 안 보이네. 이게 노란데 이렇게 보면 노래야. 이렇게 꼼꼼히 닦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냥 얼굴만 닦지 말고 목도 이렇게 닦아주고 귀 뒤도 이렇게 닦아주고 꼼꼼히 닦아주시면은 사실 트러블이 나지 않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화장솜에 토너 묻혀서 닦아주는 거 건너뛰지 마시고 꼭 하시길 추천드릴게요. 요런 방금 제가 사용한 워터 타입의 토너를 이용해서 닦아주는 게 가장 잘 닦이는 것 같아요. 다음은 닦아줬으면 흡수시켜줘야 되잖아요. 닦아준 토너, 이런 물 타입의 토너도 여러 번 겹쳐서 얼굴에 흡수시켜주면은 한 번만 바른 거, 그냥 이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고 바른 것보다 훨씬 더 촉촉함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같은 라인에 닥터프로그의 아쿠아포린 랩핑 크림, 요 수분크림으로 이제 보습을 마무리해줄게요. 이런 보습크림 이용해가지고 피부가 이제 안쪽에 흡수되어 있는 이런 수분감을 빠져나가지 않게 막아주는 것도 중요하고 촉촉함을 오랫동안 갖고 있을 수 있게 보습크림 사용해주시면 피부 트러블에 아주 좋습니다. 자, 이제 끝! 이 제품들 모두 더마라인으로 민감한 피부에도 사용하실 수 있는 보습 제품이어가지고 보여드렸습니다. 기초가 끝났다면 선크림도 발라야 되고 토너 크림도 발라야 되고 그 다음에 위에 뭐 쿠션이나 파운데이션도 해야 되는 이런 단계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주 좋은 제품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짠! 이 제품은 참존의 코랄 톤업 선크림인데요. 보시면은 이렇게 코랄 컬러에 보이나?
약간 연한 핑크 느낌의 코랄한 선크림이에요. 이 제품은 코랄 컬러의 선크림인데 이 제품 얼굴에 바르면 되게 환해져요. 그래가지고 제가 요즘에 가장 애용하고 있는 선크림입니다. 제가 얼마나 환해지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얼굴 반만 한번 발라볼게요. 보통 선크림 손으로 많이 바르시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톤업 선크림이잖아요. 그래서 브러쉬로 조금 얇게 펴발라서 두 번 정도 발라주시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브러쉬로 먼저 골고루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이 이제 안전한 성분으로 만들어져 가지고 피부 트러블을 유발하는 것들을 최대한 없앴다고 해서 만약에 트러블이 있으신 분들도 좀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선크림이라고 생각해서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선크림은 진짜 매일매일 삼백육십오 일 하루에 세네 번은 발라주셔야 돼요. 그래서 선크림 사는 건 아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선크림도 안전한 성분의 선크림을 사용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왜냐면 아무래도 이 제품이 모공을 막아가지고 트러블을 또 일으킬 수 있, 있어가지고 저는 좀 선크림 잘못 쓰면 트러블이 나는 편이라 선크림도 좀 조심히 쓰는 편인데 이 제품 테스트하는 동안에 트러블 없이 잘 사용해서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브러쉬로 한번 싹 폈는데 어때요, 여러분? 차이가 확연하죠? 이렇게 브러쉬를 해준 다음에 퍼프로 살짝 눌러서 잘 펴발라질 수 있게 해줄게요. 그리고 얼굴에서 제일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제일 빨리 타기 때문에 콧등이나 아니면은 뭐 입술 위, 턱 요런 데 잘 두껍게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반대쪽도 마저 발라볼게요. 이렇게 파우치 안에 쏙 놓고 다니기 좋은 그런 크기예요. 그래서 학교에서도 파우치에서 쏙 꺼내서 살짝살짝씩 더, 덧발라주시면 얼굴 자외선 걱정 없이 잘 사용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톤업 크림이 여러 번 겹친다고 해서 계속 하얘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 걱정 없이 사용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제품도 어찌됐건 무기자차 성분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살짝 그런 오일리한 느낌은 있지만 너무 광이 난다 싶으면 파우더 처리 한 번 정도 해주는 걸 추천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바른 직후에는 조금 광이 있어 보이는데 그렇게 막 부담되는 광이 아니어가지고 아마 사용하시면은 굳이 파우더 처리까지 하시는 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 바르고 나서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서 피부가 더 예쁘게 보이기 때문에 학교 가기 전에 막 빨리 발라두고 이제 학교 가면은 여친 남친에게 아주 심쿵하는 그런 메이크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게 뭉치지 않고 잘 발라지네. 아무래도 핑크기가 있는 이제 선크림이다 보니까 이런 얼굴 얼룩이나 이런 것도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그쵸? 목이랑 확연히 차이가 나죠. 그리고 선크림은 항상 목도 발라주셔야 돼요, 여러분. 목도 쓱 짜서 오백 원 동전 크기로 발라주신다고 생각하고 발라주면 됩니다. 그리고 선크림 대부분 손으로 많이 바르시는데 퍼프로 바르는 것도 되게 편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톤업 크림이다 보니까 고르게 좀 발려야 돼서 퍼프나 브러쉬를 이용해서 발라주시는 걸 아주 추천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보통 자외선만 차단하는데 근적외선 차단까지 임상실험을 완료했다고 한 제품이어서 좀 더 피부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선크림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알아두시면 좋겠죠? 임, 임상실험까지 했대요. 대박이다. <laughs> 보통 무기자차 이제 선크림 같은 경우에는 뭉치거나 약간 꾸덕하게 발린다거나 이런 무기자차만의 그 특색이 있거든요. 근데 무기자차로 만들어진 선크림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얇게 잘 고르게 펴발려서 저는 이 선크림이 진짜 마음에 드네요. 아마 자주 앞으로도 쭉 자주 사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이렇게만 해도 썸남썸녀 심쿵할 수 있지만 조금 더 피부를 보정해야 한다 싶으면 이런 쿠션을 이용해서 살짝 눌러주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 너무 이렇게 풀로 과하게 바르는 게 아니라 요, 요 제품 뭐지? 지 커버 쿠션 파운데이션 이엑스 제품이거든요. 여기에 본인 피부톤에 맞는 컬러를 이용해서 너무 밝지 않게, 왜냐면 저희가 기본적으로 톤업 크림으로 밝혀뒀기 때문에 여기서 더 밝은 호수의 제품을 쓰면 얼굴만 둥둥 떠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본인 피부톤에 맞는 컬러의 제품을 이용해서 진짜 소량만 퍼프에 소량 묻혀, 묻혀서 덜어낸 다음에 이제 소량만 이용해서 다크서클 살짝 가려지지 않은 다크서클이나 그다음에 이 앞, 앞볼 쪽 위주로 눌러서 조금 더 밝아 보이고 깨끗해 보이게 만들어줄게요. 그 브이 라인을 채운다고 생각해서 쉐딩을 따로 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가운데 중심으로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바른 톤업 크림 학교 다닐 때 있었으면 진짜 잘 사용했을 텐데 저 때는 저런 게 없었어요. 그래서 클린앤클리어라는 그 화장품이 제일 유명했었는데 그거는 톤업 크림이 아니라 화이트 파운데이션 같은 느낌? 그래가지고 얼굴만 진짜 동동 이렇게 떠다녔지만 불구하고 열심히 바르고 다녔거든요. 근데 이런 제품을 옛날에도 만들어 주셨으면 제가 얼마나 좋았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전 열심히 썼을 것 같아요. 되게 자연스럽지 않아요? 진짜 소량만 커버해줬거든요. 거의 묻어나오지도 않을 정도로만 커버했는데도 기존에 이제 톤업 선크림으로 얼굴 톤을 확 환하게 해줬기 때문에 진짜 소량으로만 발라줘도 고르고 깨끗한 피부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러면은 메이크업의 베이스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됐잖아요. 근데 지금은 음영감이 없고 립도 좀 많이 칙칙하고 하니까 간단한 제품으로 간단하게 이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손가락에 살짝 묻혀서, 그것도 색상이 진하게 발색될 수 있으니까 덜어가지고 눈두덩이에 살짝 음영감을 줄게요. 톡톡톡톡 쳐서 그냥 자연스럽게 음영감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언더도 살짝만.
저는 항상 이 뒷꼬리 부분을 가장 신경 씁니다. 여기가 음영이 있냐 없냐의 차이가 되게 심하거든요. 눈에 섀도우를 살짝 해줬으면 입에 바르면 발색이 너무 진하게 되니까 이것도 손등에 살짝 걸어서, 이거 되게 매트한 립이거든요. 손가락으로 살짝 살짝만 그냥 색깔만 살짝 준다는 느낌으로. 립밤 많이 사용하시는데 이런 틴트가 지속력이 좋잖아요. 그래서 틴트를 먼저 발라주고 그 위에 립밤을 잘 발라주시는 걸 추천할게요. 저도 원래 립밤 위주로 많이 사용했었는데 확실히 발색도 발색이지만 유지력이 틴트가 컬러가 아주 오래 가기 때문에 틴트를 먼저 발라주고 투명한 립밤을 자주 바르는 편입니다. 이제 입술에도 혈색이 많이 들어왔죠? 그리고 요 남은 틴트량을 손가락에 살짝 묻혀서 아까 제가 말했던 그 뒷꼬리 부분에 살짝만 터치해서 이렇게 붉은 느낌을 살짝만 얹어주면 이렇게 오늘 저의 꾸안꾸 메이크업은 끝이 났습니다. 이제 학교를 가야 하기 때문에 저는 첫 교시 수업을 들으러 가야 합니다. 여러분, 수업 들어보고 싶다. <laughs> 이렇게 머리도 정리해주면 아까 제 처음 모습과 이거 하는데 얼마 안 걸렸거든요. 사실 촬영은 <laughs> 한 시간 했지만 그냥 하면 오 분이면은 금방 할 수 있는 메이크업이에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어? 얘는 뭐 꾸민 거야 안 꾸민 거야? 근데 괜찮네, 심쿵하네 하는 <laughs> 메이크업을 오늘 해봤는데 어땠나요 여러분? 이 톤업 크림 이용해서 좀 가볍게 쌩얼도 예뻐 보일 수 있게 하는 그런 메이크업을 연출해 보았습니다. 광고지만 좋아서 쓴 광고입니다. 전 이제 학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우리 함께 만나요. 그러면 썸남 썸녀를 찾습니다. 저랑 썸 타실 분들은 <laughs> 댓글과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 감사합니다. 우리 학교에서 봐. 친구들 hi. <laughs> 나는 새로 전학 온 제재라고 해. 우리 끝나고 떡볶이 먹으러 갈래? <laughs> 너 틴트 못 썼어? 이따가 야자 끝나고 뭐해? 집에 데려다 줄까? 우리 주말에 영화 보자. 교복 입고. 난 너 좋아하는데. 사랑해 개미야. 이거 내가 쓰는 건데 너도 이거 쓸래? 너가 바르면 심쿵할 것 같아. 심쿵. <laughs>